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4월 결산. 압도적인 1위는 누구? 믿기 힘든 팬덤 화력 집중 분석. 당신의 최애는 몇 위? 트로트 팬덤의 뜨거운 열기를 가늠할 수 있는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가 공개되어 화제다. 팬들은 팬카페를 통해 좋아하는 가수의 스케줄, 앨범 발매, 콘서트 소식 등을 공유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가수는 이러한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간다. 과연 2025년 4월 트로트 팬덤 최강자는 누구일까? 지금부터 28위부터 1위까지 숨막히는 순위를 공개하며 놀라운 팬덤 화력을 집중 분석해본다. 당신의 최애 가수는 과연 몇 위에 랭크되어 있을까? 1. 트로트 오디션 스타들의 팬덤 현황은? 28위, 22위. 최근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통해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는 어느 정도일까? 현역가왕 2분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주목받았던 신유의 팬카페 신유사랑은 7,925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28위에 랭크되었다. 미스터트롯 시즌1에 이어 현역가왕 2분에서도 활약한 김수찬의 팬카페 찬이사랑은 8,840명으로 27위를 차지했다. 현역가왕 2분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 송민준의 팬카페 대한민주는 8,640명으로 26위에 이름을 올렸다. 현역가왕 2분 최종 8위에 오른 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환희의 팬카페 환희소울은 8,939명으로 25위를 기록했다. 미스터트롯 시즌 3 탑7 출신 추혁진의 팬카페 추스티니는 9,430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24위에 올랐다. 2. 꾸준한 활동으로 팬심을 사로잡는 가수들 23위 18위. 아침마당 출연으로 화제를 모았던 최수호의 팬카페 밀크보이는 11,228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23위에 랭크되었다. 첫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손나의 팬카페 빛나는 별은 11,734명으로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며 22위를 차지했다. 뛰어난 퍼포먼스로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하는 김중연의 팬카페 김중연 연구소는 12,261명으로 21위에 올랐다. 현역가왕에서 매력적인 보이스를 선보인 린의 팬카페 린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12,360명으로 20위에 랭크되었다. 아침마당에서 솔직한 입담을 뽐낸 강문경의 팬카페 뽕신사랑은 13,168명으로 19위를 기록했다. 헬스케어 브랜드 모델로 발탁된 민수현의 팬카페 민나세는 13,218명으로 18위에 이름을 올렸다. 3. 색다른 매력으로 팬덤을 구축한 가수들 17위 11위. 뒤늦은 가정사를 고백한 신성의 팬카페 실크로드는 13,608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17위에 랭크되었다.
독특한 창법으로 사랑받는 조명섭의 팬카페 재밀스는 13,835명으로 16위를 차지했다. 현역가왕 2분 최종 2위 마이진의 팬카페 블루는 17,190명으로 15위에 올랐다. 매력적인 음색의 김다현의 팬카페 벌시구다현은 17,746명으로 14위에 랭크되었다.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친 양지은의 팬카페 미소지은은 21,490명으로 13위를 기록했다. 미스터트롯 진 김영빈의 팬카페 사랑비는 22,370명으로 놀라운 팬덤 규모를 자랑하며 12위에 올랐다. 예능 MC로도 활약 중인 에녹의 팬카페 화기애애는 23,153명으로 11위에 랭크되었다. 4. 강력한 팬덤 화력을 자랑하는 탑10, 10위 4위. 상큼 발랄한 매력의 강혜연 팬카페 해바라기는 25,393명으로 10위를 차지했다. 트로트 천재 전유진의 팬카페 돌리는 27,978명으로 9위에 랭크되었다. 꽃사슴 장민호의 팬카페 민호특공대는 29,240명으로 8위에 올랐다. 마라톤 도전으로 화제를 모은 안성훈의 팬카페 훈니는 29,785명으로 7위를 기록했다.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는 김희재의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은 31,975명으로 6위에 올랐다. 두 번째 정규 앨범으로 컴백한 정동원의 팬카페 주주총동원은 33,430명으로 5위에 랭크되었다. 팬 콘서트를 앞둔 영탁의 팬카페 탁 스튜디오는 34,220명으로 4위를 차지했다. 5. 압도적인 팬덤 자랑하는 영광의 탑3. 현역가왕 이분화 한일톱텐쇼에서 활약 중인 진해성의 팬카페 대성사랑은 34,570명으로 3위에 올랐다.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는 손태진의 팬카페 손샤인은 41,254명으로 2위를 차지했다. 6. 대망의 1위. 압도적인 팬덤 화력의 주인공은? 2025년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압도적인 1위는 바로 임영웅이다. 그의 팬카페 영웅시대는 20만 9,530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20만 명을 훌쩍 넘는 믿기 힘든 팬덤 화력을 자랑했다. 지난 3월 대비 소폭 감소했지만 여전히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하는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식지 않는 인기를 실감케 한다. 최근 발표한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비디오 역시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1위를 차지하며 그의 저력을 입증했다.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통해 각 가수의 뜨거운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다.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임영웅을 비롯해 각자의 매력으로 팬덤을 구축한 트로트 가수들의 활약에 앞으로도 귀추가 주목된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트로트계의 흥미로운 소식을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팬나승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을 결산하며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28위부터 1위까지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팬카페는 단순한 팬들의 모임 공간을 넘어 스타에게는 든든한 지원군이자 소통의 창구이며 팬들에게는 정보를 공유하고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은 팬카페를 통해 자신의 스케줄, 앨범 발매, 영화 개봉, 콘서트 소식 등을 팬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하고 있으며 팬카페에 올라오는 뜨거운 응원은 가수들에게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과연 2025년 4월 트로트 팬덤의 최강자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함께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팬나승에게 큰 힘이 됩니다. 28위, 21위 오디션 스타들의 저력과 꾸준한 팬심. 28위는 감미로운 보이스의 빈센트 형님 팬카페 빛나는 예수로 11,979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첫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과시했습니다. 27위는 매력적인 퍼포먼스의 김중현 님 팬카페 김중연구소로 12,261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팬들을 끊임없이 팬카페로 이끌고 있습니다. 26위는 발라드 여왕에서 트로트 디바로 변신한 린님 팬카페 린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12,360명의 회원을 자랑합니다. 그녀의 진솔한 음악적 행보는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25위는 시원한 가창력의 강문경님 팬카페 뽕신사랑으로 13,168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당 출연 이후 팬카페 회원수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24위는 댄디한 매력의 민수현님 팬카페 민나세로 13,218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헬스케어 브랜드 모델 발탁 소식에 팬들의 응원이 더욱 뜨겁습니다. 공동 24위는 과거 트로트 신동이었던 신성님 팬카페 실크로드로 13,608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2위는 독특한 음색의 조명섭님 팬카페 세밀스로 13,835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군 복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공동 22위는 판소리 여신 김다현 양 팬카페 벌시구다현으로 17,746명의 회원을 자랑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21위는 팔색조 매력의 마이진님 팬카페 블루로 17,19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에서 보여준 뛰어난 실력과 매력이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22, 11위 대세 트로트 스타들의 막강한 팬덤. 20위는 재치있는 입담의 김영빈님 팬카페 사랑빈으로 22,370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놀라운 팬덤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위는 감성 여신 양지은 님 팬카페 미소지은으로 21,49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며 팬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18위는 만능 엔터테이너 애농님 팬카페 화기애애로 23,153명의 회원을 자랑합니다. 예능 MC로서의 활약 또한 팬덤 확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16위는 상큼 발랄 트로트 여제 강혜연 님 팬카페 해바라기로 25,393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출신다운 매력과 뛰어난 실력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15위는 트로트 천재 전유진 양 팬카페 돌리로 27,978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막강한 팬덤을 자랑하며 차세대 트로트 여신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14위는 꽃사슴 보이스 장민호님 팬카페 민호특공대로 29,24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랜 활동 기간만큼이나 끈끈한 팬덤을 자랑합니다. 13위는 노력형 가수 안성훈님 팬카페 훈수로 29,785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마라톤 도전 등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12위는 감성보이스 김희재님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로 31,975명의 회원을 자랑합니다. 다재다능한 매력으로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1위는 트로트 프린스 정동원 군 팬카페 주주총동원으로 33,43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폭풍 성장한 비주얼과 음악 실력으로 더욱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12위 트로트 팬덤 최강자들의 위엄. 10위는 깊은 감성의 영탁님 팬카페 탁스튜디오로 34,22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콘서트 등 활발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9위는 섬세한 감성 보이스 진혜성님 팬카페 혜성사랑으로 34,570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뛰어난 가창력으로 중장년층 팬들의 깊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8위는 감미로운 보이스의 손태진 님 팬카페 손샤인으로 41,254명의 회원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음악으로 세대 간 소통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7위는 인간적인 매력의 박지현님 팬카페로 51,706명의 압도적인 회원수를 자랑합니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을 통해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며 팬덤 규모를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6위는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서진 님 팬카페 닷별로 53,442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이 팬덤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5위는 글로벌한 인기 황영웅님 팬카페 파라다이스로 57,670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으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위는 국민 가수 송가인님 팬카페 더게인으로 62,975명의 변함없는 팬심을 자랑합니다. 따뜻한 마음과 진솔한 소통으로 오랜 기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위는 믿고 듣는 보이스 이찬원님 공식 팬카페로 67,169명의 강력한 팬덤을 자랑합니다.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팬덤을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2위는 비공개 전환된 김호중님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로 기존 약 14만 명의 회원수를 유지하며 여전한 팬덤 파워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임영웅님입니다. 임영웅님의 팬카페 영웅시대는 20만 9,530명의 압도적인 회원수를 기록하며 2025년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3월 21만 명을 돌파했던 것에 비하면 소폭 감소했지만 여전히 압도적인 팬덤 규모를 자랑하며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1위를 차지하는 등 식지 않는 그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오늘 팬나승과 함께 2025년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28위부터 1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팬카페 회원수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 그리고 스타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들의 활발한 활동과 함께 팬덤 문화가 더욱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하며 팬나승은 더욱 흥미로운 트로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2025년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 심층 분석, 임영웅 압도적 1위, 팬덤 경쟁 치열. 트로트 가수들에게 팬카페는 단순한 온라인 커뮤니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팬들은 팬카페를 통해 좋아하는 가수의 스케줄, 앨범 발매 소식, 콘서트 정보, 영화 개봉 등 다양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공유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또한 팬카페에 올라오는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지지는 가수들에게 큰 힘이 되어 활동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2025년 4월을 기준으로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 중 팬카페 회원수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지금부터 28위부터 1위까지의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상세하게 분석하며 각 팬카페의 특징과 팬덤 규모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 순위는 2025년 4월 말 기준이며 회원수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28위 순위권 박주목할 만한 팬카페.
28위는 최근 첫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빈예서 씨의 팬카페 빛나는 예서로 11,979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 씨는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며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순위권 밖이지만 최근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도 주목할 만합니다. 현역가왕 2 결승 무대에서 투혼을 발휘한 신유 씨의 팬카페 신유사랑은 7,925명의 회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미스터트롯 시즌1에 이어 현역가왕 2에서 활약한 김수찬 씨의 팬카페 찬이사랑은 8,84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 전국 투어 콘서트에 참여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 송민준 씨의 팬카페 대한민주는 8,640명의 회원수를 나타냈고 현역가왕 2 탑8 환희 씨의 팬카페 환희소울은 8,939명의 회원을 기록 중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3에서 탑7에 오른 추혁진 씨의 팬카페 추스티니는 9,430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앞으로의 팬덤 확장을 기대하게 합니다. 탑 27 11 꾸준한 활동과 팬 소통으로 팬덤 성장. 27위는 뛰어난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눈을 즐겁게 하는 김중현 씨의 팬카페 김중현 연구소로 12,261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6위는 현역가왕에서 매력적인 보이스와 트로트 창법으로 팬들을 사로잡은 린 씨의 팬카페 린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12,360명의 회원을 기록했습니다. 25위는 아침마당 출연으로 화제를 모은 강문경 씨의 팬카페 뽕신사랑으로 13,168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꾸준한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24위는 뛰어난 실력과 개성 있는 음악 색깔로 주목받는 민수현 씨의 팬카페 민나세로 13,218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같은 24위는 과거 트로트 신동으로 활동했던 신성 씨의 팬카페 실크로드로 13,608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팬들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2위는 독특한 창법으로 사랑받는 조명섭 씨의 팬카페 재밀스로 13,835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21위는 현역가왕에서 최종 2위를 차지한 마이진 씨의 팬카페 블루로 17,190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20위는 매력적인 음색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김다현 씨의 팬카페 벌시구 다현으로 17,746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9위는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한 양지은 씨의 팬카페 미소지은으로 21,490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8위는 미스터트롯 진 출신 김영빈 씨의 팬카페 사랑빈으로 22,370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숨겨진 예능 원석으로서의 매력을 팬덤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17위는 예능 동치미 잼씨로 활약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준 에녹씨의 팬카페 화기애애로 23,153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6위는 상큼 발랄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강혜연 씨의 팬카페 해바라기로 25,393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젊은 팬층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15위는 트로트 천재에서 트로트 여신으로 거듭난 전유진 씨의 팬카페 돌리로 27,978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탄탄한 팬덤을 자랑합니다. 14위는 오랜 활동 경력을 자랑하는 장민호 씨의 팬카페 민호특공대로 29,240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3위는 마라톤 도전 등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안성훈 씨의 팬카페 훈이네로 29,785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팬들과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12위는 감성적인 보이스로 사랑받는 김희재 씨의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로 31,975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11위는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정동원 씨의 팬카페 주주총동원으로 33,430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막강한 팬덤을 자랑합니다. 탑10 강력한 팬덤을 자랑하는 트로트 스타들. 10위는 데뷔 1회 팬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영탁 씨의 팬카페 탁스튜디오로 34,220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꾸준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9위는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진해성 씨의 팬카페 해성사랑으로 34,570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8위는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는 손태진 씨의 팬카페 손샤인으로 41,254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음악으로 세대 간 소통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7위는 독특한 매력으로 팬덤을 구축한 박지현 씨의 팬카페로 51,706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뜨거운 인기를 자랑합니다. 6위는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박서진 씨의 팬카페 닷별로 53,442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강력한 팬덤을 과시했습니다. 5위는 글로벌한 인기를 얻고 있는 황영웅 씨의 팬카페 파라다이스로 57,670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막강한 팬덤을 입증했습니다. 4위는 웹 예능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송가인 씨의 팬카페 더게인으로 62,975명의 회원을 확보하며 여전한 인기를 자랑합니다. 3위는 진솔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이찬원 씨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67,169명으로 높은 팬덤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위 변함없는 팬심 김호중 공식 팬카페. 비공개로 전환된 김호중 씨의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는 기존 약 14만 명의 회원수를 유지하며 4월 역시 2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현재는 활동이 중단되었지만 여전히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팬들의 뜨거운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대망의 1위, 압도적인 팬덤, 임영웅 팬카페 영웅시대. 2025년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영광의 1위는 임영웅 씨의 팬카페 영웅시대입니다. 영웅시대는 20만 9,530명의 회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3월 21만 명을 돌파했던 것에 비하면 소폭 감소했지만 여전히 20만 명이 넘는 엄청난 규모의 팬덤을 자랑합니다. 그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1위를 차지하는 등 식지 않는 인기를 과시하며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결론, 팬카페를 통해 더욱 끈끈해지는 트로트 팬덤. 2025년 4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통해 팬카페가 트로트 가수와 팬들 간의 중요한 소통 창구이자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의 압도적인 팬덤 규모는 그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하게 하며 김호중 씨의 여전한 팬덤 역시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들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로트 팬들의 열정과 팬카페 순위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